앞머리 자르실래요?
아,
저희 side bang 예쁘게 잘라드리는데.
어, 네.
어, 어, 저 side bang, 아니, 진짜 잘, 잘, 잘 잘라요. 인스타 한번 보여드릴까요, 제 거?
네.
어, 저 이제 실례를 드릴게요. 어, 뭐 친구예요?
네, 제, 제 지금 스타일리스트 언니들이에요.
어, 이거- 아, 진짜요?
네.
어, 대박. 차홍에서 잘라요? 저 차홍에 있었어요.
네. 오케이, 믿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안녕하세요.
어, 얼굴 작아 보이죠?
짝, 아, 당연하죠. 오케이. 어디 유학생이에요?
어, 저 고등학교 다녀요.
유- 그, 서울, 아, 진짜요?
국제학교. 서울 외국인학교. 네.
한국 사람 아니에요?
한국 사람 맞아요.
그쵸? 근데 왜 서울 외국인학교 다녀요?
어, 반. 한국, 미국.
아, 아, 그렇게.
네.
처음 잘라요, side bang을?
어, 전에 잘랐는데 별로 좀 이상하게 됐어요. 약간 너무 애매한 길이라서.
와, 예쁘다. 아, 예쁘다.
네.
살짝 묶으면은 이런 느낌이에요. 어때요? 괜찮죠?
좋아요, 좋아요.
그래서 여기가 반곱슬이라서 이렇게 되시고, 그, 여, 여기 좀 더 드라이 하면 더 예쁘거든요?
오.
근데 드라이가 없으니까 지금은 이런 느낌이 알았죠?
네. 좋아요.
감사합니다.